재독호남향우회 2017 정유년 정월대보름잔치가 지난 2월 17일 ESSEN 소재의 재독한인문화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김영훈 사무총장 사회로 열린 제1부 개회식에서 먼저 국민의례를 한 후 최숙희 회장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왕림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인사하고 건강한 새해를 기원했습니다.
우천 관계로 날씨가 좋지 않은 가운데도 이렇게 먼 길에서 원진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축하합니다. 이곳에 오심을 더욱더 저희들은 감사하고 이 시간을 복된 시간으로 만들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이 오심을 저희들이 총 임원 일동, 고문 자문 일동이 전부 감사를 드립니다.
재독한인총연합회 박선유 회장은 축사에서 대보름 잔치 개최를 축하하고 최숙희 회장 이하 임원들의 노고에 감사하며 새해 만복을 빌었습니다. 이어 고국의 정치적 대립 현상 때문에 한인 동포사회가 분열되어서는 안 된다며 각자의 생각과 주장이 다르더라도 반목보다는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한인사회를 만들어 후진들에게 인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정유년 한 해는 여러분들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이 계획대로 잘 되시고 특별히 참석하신 우리 선배님들 지난 반세기 동안 앞만 보시고 훌륭히 동포사회를 이루어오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윤장현 광주광역시장은 조성준 광주광역시 유럽투자유치통상사무소장이 대독한 축사에서 이역만리에서도 한국인으로서의 당당한 기상과 남도인의 따뜻한 가슴을 안고 살아가시는 향우회원 여러분의 삶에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대보름잔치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이낙연 전라남도 지사는 김기철 전라남도 유럽통상사무소장이 대독한 축사를 통해 호남권 정책협의회를 다시 재개해 상생협력을 위한 과제들을 함께 풀어나가고 있으며 매년 서울에서 열리던 세계 호남인의 날 행사도 호남 세계 시도가 매년 돌아가며 개최한다고 알렸습니다. 손종원 고문이 송하진 전라북도 지사의 축사를 대독했습니다. 송 지사는 전라북도는 농업과 관광, 최첨단 융복합 부품산업인 탄소산업 등을 도정 핵심 산업으로 삼고 전북이 도약할 기반을 다져오고 있다며 정월 대보름 잔치를 축하했습니다. 유공향우 포상에서 여흥현 수석부회장과 이문배 향우가 윤장현 광주광역시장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낙연 전라남도 지사 감사패는 오애순, 신정희 자문위원이 차지했습니다. 김옥배, 나병인 자문위원에게 송하진 전라북도 지사 감사패가 각각 돌아갔습니다. 제2부 순서는 명사회자 여흥현 수석부회장이 진행을 맡아 먼저 고국에서 온 박정원 가수 겸 탤런트가 머나먼 고향과 서울의 찬가 등을 부르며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아리랑 무용단이 신명나는 북놀이 공연으로 기상을 살렸습니다. 초대 재독 한국문인회장 전성준 향우가 자작시 고향 아리랑 낭송으로 향수를 느끼게 했습니다. 혼불무용단이 흥춤으로 흥을 돋웠습니다. 다시 무대에 오른 박정원 가수는 안동역에서 등을 열창하고 지난해 간호사 파독 50주년 기념행사에 초대받지 못해 무척 서운했다고 속내를 털어놓아 위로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아리랑 무용단이 뱃노래와 군밤 타령을 부르며 흥겹게 춤을 추었습니다. 최숙희 회장이 아리랑 무용단원들에게 장미꽃을 선사하고 박정원 가수가 합세하여 고향의 봄을 합창하며 향수를 달랬습니다. KBS 전국 노래자랑 독일 대표 윤영승 가수가 고향무정, 영등포의 밤 등을 구수하게 불렀습니다.
한 손에 마이크, 또 한 손엔 생수병을 들고 나와 자신을 천연 알카리수, OK수 물장수라고 소개한 박정원 가수는 본인의 히트곡 내 사랑 무궁화를 열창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 사랑 무궁화의 가수 박정원입니다. 여러분을 또 다시 만나뵈니 너무나 반갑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는 독일에 제일 처음 노미자 회장님을 통해서 독일의 파독 광부 간호 홍보대사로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다시 호남 향우회 정월 대보름에 초청받게 되어 더욱더 영광스럽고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독일에 너무 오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무대에서 노래할 때 참으로 가슴이 적셨고, 네, 정말 여러분이 제 고국의 가족으로 느껴졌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더욱더 기쁘고요. 오늘 노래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고요. 더욱더 아름다워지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최숙희 회장이 손정원 전 회장 부인 서순희 여사와 여흥현 수석 부회장 부인에게 내조에 감사한다며 각각 꽃다발을 선사하고, 이어 최 회장은 80세 이상 또 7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포도주 등 선물을 증정하며 만수무강을 기원했습니다. 복권놀이에서는 파워키 건강기능식품, 압력솥, 쌀, 라면, 고추장 등 생필품과 200유로, 300유로, 500유로, 700유로 현금 복주머니, 김희석 화가 작품 등이 향우들을 행복하게 했습니다. 300유로와 또 500유로 현금 복주머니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한 박행아 향우가 200유로를 향우회 발전기금으로 기탁했고, 시가 2000유로 상당의 김희석 화가 작품은 이휴일에 향우가 받았습니다.
재독호남향우회 회장 최숙희입니다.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 않는데도 우리 향우님들이 전부 이렇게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을 두고 복된 시간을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순수한 애향심에서 우리 호남의 사랑과 배려로서 서로 상부상조하며 힘을 모아서 지혜를 모으고 해서 저희들이 정성껏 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이 많은 일을 우리 호남을 위해서 내 고향, 내 조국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됐으면 하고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